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알려드리는 박 대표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스테픈 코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자, 이 스테픈 코인이 최근에 저점을 찍고 이제는 우상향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고점을 찍은 다음에 지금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지금 보시면 아시다시피 박스권 안에 갇혀서 등락을 거듭하고 있어요. 자, 단기적인 박스권 안에 갇혀서 상승과 조정, 그리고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여기에서 보시게 되면은 박스권 패턴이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은 초보자분들이 접근하기가 상당히 쉬울 수가 있습니다. 어, 이 대응하기가 쉽다라는 거죠. 박스권 하단에서는 저가 매도세가 유입되면서 반등이 나오고, 박스권 상단에서는 전고점 이 매물이 쌓여 있기 때문에 실망 매물이 출회되면서 조정이 나오고 있고, 이렇게 반복적인 패턴이기 때문에 우리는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어디서 잡아볼 수가 있다? 박스권 하단 구간에서는 매수의 타이밍을, 그리고 올라가면은 박스권 상단에서는 매도의 타이밍을 잡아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지금 이 스테픈 같은 경우에서도 바로 고점을 찍고 또다시 실망 매물감이 출회가 되면서 조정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추가적인 조정이 나온다면은 뭐다? 바로 다시 매수의 시점을 잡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지지선이 무너지면 어떻게 돼요? 추가적으로 실망 매물이 더 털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 라인을 이탈하면은 뭐다? 매수가 아니라 그때는 매도로 대응을 해야 되고, 반대로 이 고점 강한 저항선이기 때문에 그전에는 매도로 대응했는데 여기에 대한 매물을 소화하고 추가적으로 급등이 나온다면은 매도가 아니라 그때는 매수의 시점으로 바뀌어야 된다. 대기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점은 반드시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스테픈 같은 경우에서는 박스권으로 유지가 되고 있는데 매수의 시점을 두 가지로 잡아볼 수가 있어요. 자, 바로 첫 번째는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어, 지금 이 박스권 하단 부근까지 조정이 왔을 때가 첫 번째 매수 타이밍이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매수 타이밍은 어, 직전 고점을 돌파했을 때, 그러니까는 조금 더 비싸게 주고 사더라도 확인 과정이 필요합니다. 직전 고점을 돌파하고 첫 번째 조정에서 바로 이때가 두 번째 매수 타이밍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두 가지를 강조를 해드리죠. 첫 번째가 오랜 기간 동안 박스권을 돌파하지 못하다가 박스권을 돌파하고 첫 번째 조정에서는 반등 나올 확률이 높고, 바로 두 번째는 신고가를 경신하고 첫 번째 조정에서는 반등 나올 확률이 높다.
지금 이 스테픈 같은 경우에서는 어디에 해당된다? 바로 첫 번째 박스권을 돌파하지 못하다가 박스권을 돌파하고 첫 번째 조정, 자, 여기에 해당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만약에 이 라인까지 매수한 시점이 나오지 않는다, 여기에서 반등이 바로 나온다 그러면 뭐다? 박스권을 돌파하고 첫 번째 조정일 때 그때 들어가셔도 여러분들 늦지 않습니다. 확인 과정이 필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매수 타점을 두 가지로 잡아볼 수가 있다라고 언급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차트를 조금 길게 놓고 볼게요. 지금 이 스테픈 같은 경우에서는 여러분들 고점 대비해서 제대로 올라간 적이 단 한 번도 없고 가격 조정과 그리고 기간 조정이 나오고 있죠. 즉 현재 구간이 뭐다? 바닥권이다. 근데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것은 뭐다? 바로 세력에 대한 매집이기 때문에 곧 상승을 암시합니다. 바닥권에서 거래량 증가는 바로 곧 상승을 암시하고요. 반대로 많이 오른 고점 부근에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것은 세력들이 개인 투자자한테 물량을 넘기는 구간이기 때문에 하락을 암시해요. 그래서 고점 부근에서 거래량 터지는 것은 절대 좋지가 않습니다. 즉 여러분들 어, 주가의 위치에 따라서 어, 거래량에 대한 해석도 달라진다는 점 가슴속 깊이 새겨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스테픈은 뭐예요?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증가하고 있죠. 곧 상승을 암시하고 지금 코인 시장 전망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반감기도 있고 금리 인하도 있고 너무나도 빅 이벤트, 빅 호재가 남겨져 있고 기다리고 있는 만큼 코인 시장 더욱더 좋아질 수 없기 때문에, 도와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스테픈 지금 올라가기 전 바닥권일 때 반드시 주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현재 이 구간에서 고민이 되실 거예요. 관망을 해야 되는 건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더 끌고 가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가 가장 힘들어할 때가 바로 이런 매수와 매도 타이밍 잡을 때인데요. 자, 왜 이렇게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 어렵냐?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것이 세력에 대한 손바뀜이 나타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나올 수 있을 것이라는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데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이 스테픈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정리한 거 그냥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길 바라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스테픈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와 손절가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자료집 보시고 시키는 대로 따라만 해주세요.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스테픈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자 급등하는 코인이 발생하고 있는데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보이던 코인들이 거래량이 급증으로 거래 추세를 벗어나 또는 지루한 횡보를 보이던 것이 이전과는 전혀 다른 백팔십 도 틀린 상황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 알트코인에 주목을 해야 하는데요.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에 임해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독자분들에게 최근 들어서 코인 관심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 결과 확실히 서서히 뭉칫돈이 몰리면서 하나둘씩 급등하는 코인이 속출하는데, 제 이 영상들을 보면은 제가 어떤 코인을 추천했는지 아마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저는 절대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미 급등한 종목에는 관심이 없는데요. 이런 종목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큰 낭패를 보기 일수이기 때문입니다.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하지 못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상승 초입 구간에 있는 코인을 매수해야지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이 영상과 함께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들 급등하기 전 바닥권에서 공개를 해드려서 아마 여러분들 여유롭고 편안하게 수익을 달성을 하셨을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그랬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뭐 적게는 사 퍼센트 그리고 적게는 뭐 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보통 이십 퍼센트 그리고 뭐 삼십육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꾸준하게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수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백 퍼센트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점이 오면 관심 종목을 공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서는 뭐 오십 퍼센트, 십육 퍼센트, 뭐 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률이 다른데요. 자, 적게 먹은 분들은 뭐 안전하게 십 퍼센트 미만에서 수익 실현 달성하시는 거고, 절반 수익 실현 하시는 분들은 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추가적으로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시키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스레스홀드, 뭐 헌트, 토박 토큰, 자, 이런 종목들 급등을 했었죠. 자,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자, 매일 백 퍼센트 무료 단타 코인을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 자, 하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전화번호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어요. 지금 너무 급했는데 좋은 내용 감사하다. 구독하고 문자 드렸어요. 자, 마음고생 심했었는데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감사하다. 방송 잘 보고 있다. 구독하고 도움받고 싶어요. 신기한 기법 너무 유익하나요? 등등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렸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기 때문에 제가 또 심혈을 기울여 코인 발굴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감사하게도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고요. 자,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분처럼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모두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드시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최근 룸 네트워크를 공개를 해드려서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달성했는데, 자, 이제는 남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을 얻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 방황하지 마시고 저랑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것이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진짜 수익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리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곧바로 무료 급등 코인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니까 공일공 오팔칠삼 이삼칠이 코인이라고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